일 톤이 넘는 차가 쿵 하고 치였을 때 상당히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특히 목이나 허리 쪽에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시잖아요. 가장 큰 이유가 거북목, 라운드숄더, 그 다음에 골반의 틀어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양한방 협진 슬찬한방병원 문상현 원장입니다. 가벼운 접촉사고가 났는데 너무너무 아파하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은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 아픈 곳을 치료할 때 아픈 곳을 집중적으로 치료하게 되죠. 부항을 해도 아픈 곳에 하게 되고, 침을 맞아도 아픈 곳에 놓게 되고, 체외 충격파를 하든 도수치료를 하든 고주파 치료를 하든 대부분 아픈 곳을 중심으로 치료하게 돼요. 근데 교통사고 환자분들의 특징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아픈데 치료하면 좀 괜찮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또 아파져요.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통증이라는 건 뇌에 보내는 신호기 때문에 일정 수준까지는 피로감이나 뻐근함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어요. 역치라는 순간을 넘어서면서부터 통증이 되는 건데요. 사고라는 순간에 주는 충격이 역치를 넘어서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거죠. 물론 심한 사고, 뭐 골절이라든지 파열이라든지 뭐 디스크 탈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뭐 큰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우리 몸은 코어 근육부터 시작해서 몸의 많은 자세 유지근들이 내 몸의 자세를 만들려고 힘을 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고 있는 동안을 제외하고는 모든 근육들이 일정한 톤을 가지고 긴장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차량이라는 게 사실 소형차만 해도 일 톤이 넘거든요. 일 톤이 넘는 차가 쿵 하고 치였을 때 몸이 살짝만 움직여도 자세 유지근들이 긴장된 상태에서 상당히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특히 목이나 허리 쪽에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시잖아요. 가장 큰 이유가 거북목, 라운드숄더, 그 다음에 골반의 틀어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는 가벼운 충격만 줘도 탈이 나기 쉽거든요. 기본적으로 손상에서 유발되는 염증성 반응들을 호전시키는 데에는 이, 삼 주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크게 불균형이 없는 분들은 이, 삼 주면 대부분 통증에서 벗어나게 돼요. 그래서 뭐 나라에서도 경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삼 주를 기본 치료하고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의사의 추가 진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상당히 불균형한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 삼 주가 지나도 계속 아프거나, 심지어 처음에는 그렇게 아프지 않았는데 그래서 병원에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시간이 갈수록 더 아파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불균형이 더 심화된 상태에서 몸을 쓰기 때문에 처음에는 통증이 없다가 나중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교통사고 치료를 할 때 타박이나 염좌에 의한 어혈병증을 해소하는 약물 치료나 다른 약침치료나 침치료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체형을 바로잡는 치료를 꼭 병행을 해줘야 사고 이전의 몸 상태, 아니면 사고 나기 전보다도 훨씬 더 좋은 몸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체형교정 치료를 꼭 해야 될까요? 동일한 부위가 반복적으로 아픈 분들이 있어요. 불균형한 경우에 하중이 한 곳으로 쏠리게 돼 있거든요. 예를 들어 건물에 금이 갔다 이런 경우에 그러면 대부분 안전진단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건물에 금이 갔다는 건 거기가 약하다거나 아니면 그쪽으로 하중이 몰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금이 갔다라고 뇌에다 알려주는 거예요. 어, 여기 너무 하중이 너무 심하게 걸려. 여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어떻게 좀 해줘 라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두 번째는 활동할 때 피로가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고 나면 아파지는 곳들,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도 체형 불균형이 심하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활동에 비해서 운동이 더 많은 하중이 순간적으로 걸리기 때문에 운동하고 나서 통증이 반복되는 분들은 분명히 불균형의 원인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통증이 돌아다니는 분들이에요. 여기를 해결해 놓으면 여기가 아파요. 여기를 해결해 놓으면 또 여기가 아파요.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치료할 때 긍정적인 요소일 수도 있어요. 교통사고가 날 때 다발성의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제일 큰 손상을 느끼는 곳이 통증이 제일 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가 줄어들면 그 다음 곳이 심하게 느끼게 됩니다. 통증이라는 건 주관적인 거예요. 제일 심한 데가 무조건 제일 심한 데예요. 거기가 없어지면 다음 통증을 느끼는 곳이 백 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통증이 돌아다닌다고 느끼게 돼요. 한의학적으로 담음병이라고도 하기도 하지만 사실 체형 불균형이 있는 분들이 한쪽의 증상이 사라지고 나면 다른 데가 나타나는 건 되게 흔한 일이거든요. 체형의 불균형이라는 게 한 군데만 생기기보다 여러 군데 보상적인 변형들이 동반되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 곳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통증이 이동한다고 느낀다, 이런 경우도 아, 체형교정 치료를 병행해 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교통사고가 나고 나서 치료를 받기 어려워하는 분들이 그렇거든요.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대부분 근무 시간, 업무 시간이 병원의 <laughs> 진료 시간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초기에는 입원 치료를 하는 걸 많이 추천드립니다. 입원 치료의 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집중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환자가 병원에 있는 시간이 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의사를 접하고 치료받는 시간도 횟수도 늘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을 안 한다는 것, 그것도 자체가 중요하거든요. 잘 먹고 잘 자는 게 건강의 기본인데, 아무래도 밖에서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밥을 제때 못 먹는다든지 부실하다든지 잠을 늦게 잔다든지 잠이 부족하다든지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더뎌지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치료를 시작하는 건 하루 이틀이 골든타임이지만 치료의 골든타임이라고 하면 일주일이 아닐까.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집중 치료를 해서 급성기를 좀 빨리 벗어나면 나중에 일상생활을 돌아가서 외래로도 치료를 할 때도 훨씬 호전이 잘 되는데, 초기 타임을 놓치면 계속 치료가 반복되죠.
보통 입원 치료를 할 때 오전에 치료하고 오후에 치료하고 휴식을 취하고 이럴 때는 순간순간 치료할 때마다 증상이 좋아지는 게 보여요. 근데 외래로 오면은요, 치료하고 갈 때는 좋은데 다음날 올 때는 또 안 좋아요. 그게 계속 약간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병이라는 게 사실 치료할 때 증상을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인을 없애지 않으면 증상은 반드시 다시 생기게 돼 있거든요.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서 통증이 있다 그랬을 때는 단순히 통증이라는 증상이 아니라 체형이라는 원인까지 바로잡고 나서 치료를 마치는 것이 가장 깔끔한 원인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병을 치료할 때 어떤 증상이나 병을 보는 게 아니라 몸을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원인이 몸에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교통사고 통증 치료를 할 때도 어디가 어떻게 다쳤는가 보다는 어떤 몸의 상태에서 문제가 발생하는가를 찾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 체형을 바로잡으면서 치료를 하는 게 슬찬한방병원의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